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교주 스티커 판매는 지지자가 제작 판매하고 있다. 교주랑 관련이 없다. 이 법꾸라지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기죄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에, 이 사기성이 있어야 되죠. 기망하는 거죠. 속이는 거. 그 다음에 이익이 있어야 됩니다. 이익, 경제적 이득을 취하는 건데, 그런데 스티커를 판매하고 있단 말이죠. 그 스티커를 붙이면은 썩지 않는 우유가 에, 효과가 높아진다. 이제 썩지 않는 우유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만병통치화가 되는 것처럼 홍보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 스티커 판매는 에, 지지자가 제작 판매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에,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처벌이 안 되겠죠. 본인이 직접 이익을 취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거는 요즘에 교주가 본인의 사진과 이름에 대해서 상표권을 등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보도가 나왔죠. 이렇게 되면은 개연성을 찾을 수가 있지 않느냐라는 것을 첫 번째 하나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는 중요한 것은 교주가 축복 백만 원을 내고 축복을 받으면 썩지 않는 우유의 효과와 약효가 좋아진다라고 발언하는 그러한 영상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교주를 충분히 처벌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사기성이 있는 거죠. 일단은 이 우유는 밀봉 그리고 살균 멸균 때문이지 교주의 영적인 능력 때문이 아니에요. 그 썩지 않는 부분이. 예, 사기성이 인정이 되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들은 축복을 받으면은 예, 이 약효나 효과가 좋아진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득을 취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예, 사기성이 인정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이 아니겠느냐. 이 부분을 법조계에서 계속 파고 들어야 된다. 이 교주가 결국에는 내가 우유를 판매하지 않았다. 에, 나는 에, 우유를 제작하지 않았다. 또 이 스티커 또한 지지자가 제작 판매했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고 있는데, 그런데 축복을 받으면은 그러면은 약효나 효과가 좋아진다라는 것은 빼박 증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가 이 팜뉴스에서 계속 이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썩지 않는 우유 홍보와 체험 후기 등에 대해서 처벌 어떤 식으로 가능하냐. 법조계에서는 특정인의 지시하에 신도들이 조직적으로 가담해서 썩지 않는 우유 체험 후기를 올려놓고 홍보 마케팅을 벌이고 유니폼, 스티커 등의 판매 수익이 종교단체 수장에게 들어갔다는 증거가 있어야 처벌이 가능하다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이 뭐냐면은 이 계속해서 축복 대천사 그리고 천국 티켓을 홍보하는 수단이 되는 거죠. 그 썩지 않는 우유를 통해서 계속 이 교주를 알리고 이 교주의 이 종교성을 알리고 그러면서 이들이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것은 네, 축복 백만 원, 대천사 일억, 그리고 에, 또 뿐만 아니라 이 천국 티켓 삼백만 원을 받고 예, 전개를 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되는 거죠. 또 계속 강연에 참여하게끔 해가지고 거기 참여하면은 그 돈을 내죠. 그리고 그 강의랍시고 하는 그 강의 내용을 보면은 완전히 그냥 무슨 사연을 시키고 막 박수치고 바람잡이하고 이런 모습이 아니냐. 네, 그래서 또 이 한 변호사는 사기죄에서 중요한 것은 기망과 편취인데, 기망, 속이는 행위에 대해서 조직적으로 사람을 시켜서 가짜약에 대한 바이럴 마케팅을 벌였다라는 증거가 필요하고, 기망이 확실하고 기망에 대한 편취, 즉 경제적 이익이 종교단체 수익금으로 들어갔다면 사기죄 입증이 수월하다. 그러니까 이거를 축복으로 잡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지금 조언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다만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체험 후기 이면의 증거를 파악하는 것이 까다로울 수 있고, 그리고 교주 스티커나 사진을 우유에 붙이고 상온에 두면 보관상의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지방 행정기관이나 식약청이 먼저 접근하는 것이 효율적인 이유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방행정기관이나 식약청이 미온적으로 지금 행동하고 있죠. 더 큰 사회 문제를 번지기 전에 경찰과 식약처가 적극적으로 이번 사안을 다뤄야 한다라고 에, 덧붙이고 있는 정황입니다. 근데 이 교주의 이 법무법인, 예, 이 법무법인 측은 에, 교주의 썩지 않는 우유에 부착하는 스티커를 제작하거나 판매하는 것이 아니다. 교주는 그러하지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지지자 중 일부가 개인적으로 제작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러면서 의뢰인이 위와 같은 제품의 판매 유통 수익에 관여한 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럼 축복은 어떻게 하느냐? 이 법무법인이 축복은 축복을 받으면 약효가 좋아지고 효과가 높아진다. 이거 돈은 어디로 들어가느냐? 이걸 분석하고 이 근원이 누구냐? 그러면은 이거는 빠져나갈 수 없는 빼박 증거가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 경찰이 수사한답시고 면죄부를 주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진실의 목소리를 내고 끝까지 물러서지 말고 이 문제를 공론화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